이 사진에 나와 있는 밥그릇과 국그릇의 크기는 엄청 큽니다. 그러나 그 앞에 앉아있는 남성은 다소 왜소한 체격을 하고 있죠. 2013년 기준 1인 밥그릇의 크기는 약 190ml입니다. 하지만 1940년대 기준 1인 밥그릇의 크기는 약 680ml, 현대 기준으로 3.6배 정도 컸습니다. 역사적으로도 조선시대 사람들이 많이 먹었다는 기록이 꽤 많이 존재합니다. 그중 하나 18세기 말에 편찬된 청장관전서에는 남자는 한 끼에 7홉을 먹고 여자는 5홉, 아이는 3홉을 먹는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1홉이 약 180ml이므로 2013년 기준 밥그릇으로 남자는 약 6그릇, 여자는 4그릇 반 정도를 먹는 셈입니다. 한 영국인 여행가 이사벨라 비숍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조선 사람들은 보통 한 사람이 3, 4인분을 먹어치우고 3, 4명이 있으면 한 자리에서 20개에서 25개의 복숭아와 참외가 없어지는 것이 다반사다. 그렇다면 이렇게 많이 먹어도 살이 찌지 않았던 이유로는 어떤 의견들이 있을까요? 첫 번째, 전체 일일 섭취량으로 따져보면 조선시대나 지금이나 2800kcal로 비슷하지만 현대인들의 운동량은 농경시대였던 조선인에 비해 급격히 떨어졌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, 백미를 먹는 현대인과는 다르게 조선인들은 현미나 오분도미 또는 보리밥을 먹었기 때문입니다. 현미 같은 경우는 쌀 눈과 호분층을 가지고 있어 영양이 풍부하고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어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에게 여전히 인기가 있습니다. 90%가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었지만 살이 찌지 않았던 조선인들. 운동량 때문이었을까요? 아니면 현미와 같은 건강 밥 때문이었을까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